여자친구랑 어디 놀러 간 적이 없어.
여행을 간 적이 한 번도 없다고?
맨날 집에만 있잖아.
어, 야, 아니 여행도 다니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.
근데 나도 그러고 싶은데 일단 내가 비행기표를 끊으면 팬들은 내가 비행기 언제 출국한지 다 알아.
와, 이거 진짜 어떻게 알아요?
그래서 예전에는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해외에 놀러 갔다가 비행기를 바꿔서 바로 땡겨서 오거나 그랬거든. 그래도 다 알아.
아, my God.
난 처음 데뷔했을 때부터 주민등록번호가 이제 내 게 아니니까 모든 사이트에 내 걸로 다 가입이 돼 있어.
아, 진짜 대박.
개인 이메일을 사용한 적이 없어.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, 아까도 집에 와서 보면 알겠지만 커튼을 안 열잖아.
헉, 그래, 너무 답답할 것 같아.
난 그 커튼을 여는 게 난 너무 무서워.
볼까봐 누가?
어, 옛날에 그런 경험도 너무 많고, 나는 그래서 뭐 집 보러 다닐 때, 아, 여기 한강 view가 너무 좋고요. 여기 view가 너무 좋아요. 그러면은, 아, 저는 view 없었으면 좋겠어요.
어떡해.
저는 앞에 그냥 강이고 뭐고 없었으면 좋겠다고 항상 얘기하고.
그러면 만약에 너 자식이 나중에 생기면 그 연예인 안 시키겠네?
나는 연예인 된 걸 후회하진 않아. 봐봐, 혜진아, 너 내가 연예인 안 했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행복할 수 없었을 것 같아, 나는.
근데 아이돌을 하겠대.
감수해야지.
하루가 지나도 잊혀지지 않지만 사랑한 시간은 끝. 음, 내일도.
너무 아 짜증나 막 싫고 그랬는데 좋게 생각해보면 세상에 어떤 직업이든 진짜 힘들지 않은 직업은 없다고 생각해.